우리의 찬양 가운데 함께 하시고 임재하신 아버지를 환영합니다. 계속해서 성령으로 운행하시고 다스려 주시옵소서. 각 사람마다 말씀으로 새롭게 하여 주시고 그 진리의 말씀으로 삶 속에 승리를 가져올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각 사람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성령으로 이 시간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우리에게 말씀하셔서 말씀의 은혜와 축복 가운데 들어가게 하실 아버지를 찬양합니다. 아버지 임재를 인하여 감사합니다. 함께 하시는 아버지 감사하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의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옆 사람 축복하세요. 참 잘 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할렐루야. 다시 한번 축복하세요. 하나님께서 당신을 크게 축복하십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사사기 육 장, 사사기 육 장 십일 절에서 십육 절, 십육 절 함께 그 나머지는 기도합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아비에셀 사람 요아스에게 속한 오브라에 이르러 상수리나무 아래에 앉으니라. 마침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미디안 사람에게 알리지 아니하려 하여 밀을 포도주 틀에서 타작하더니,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하매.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나의 주여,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어찌하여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일어났나이까? 또 우리 조상들이 일찍이 우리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한 그 모든 이적이 어디 있나이까? 이제 여호와께서 우리를 버리사 미디안의 손에 우리를 넘겨주셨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를 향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이 너의 힘으로 이스라엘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 내가 너를 보낸 것이 아니냐 하시니라.
그러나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주여, 내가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리까? 보소서, 나의 집은 므낫세 중에 극히 약하고 나는 내 아버지 집에서 가장 작은 자니이다 하니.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리니 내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을 치듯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한 사람 치듯 하리라. 한 사람을 치듯 하리라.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리라. 아멘. 아멘. 또 한 구절 봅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이 절 말씀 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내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아멘. 영생을 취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성경에 보면 크게 두 가지 축복이 있어요. 하나는 영원한 축복이에요. 영생의 축복, 영원한 축복. 또 하나는 이 땅의 축복입니다. 여러분 어느 것을 받기를 원하세요? 자, 목사님, 저는요 이 땅에서 별로 잘 못 살아도 풍성하지 않아도 천국에서는 영원한 상급이 좀 풍성했으면 좋겠어요. 이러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속으로. <laughs> 아, 목사님, 아, 그래도 이 땅에서 좀 뭔가 누려야죠. 천국에서 상급이 좀 작더라도 나는 이 땅에서 좀 풍성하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속으로라는 말 안 했는데 하나도 안 드네. 아, 역시 여러분은 천국의 영원한 상급을 좋아하시는군요. 그런 거예요? 하, 역시 사랑마을교회 성도들이에요. 자, 그런데 하나님은 어떨까요? 하나님은 어느 것을 주기를 원하실까요? <laughs> 욕심은 많으셔가지고. <laughs> 그런데요, 하나님은 정말 둘 다 풍성하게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격려하죠. 경건의 훈련을 하라. 주님과 동행하는 훈련을 하라. 주님을 따르는 훈련을 하라. 그러면 금생과 내생의 약속이 있느니라. 그러니까 금생에서도 잘 되고 내생에서도 풍성하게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뿐만 아니라 주님이 그러셨잖아요. 나를 위해서, 나와 복음을 위해서 모든 것을 버리는 자는 이 땅에서 백배를 받고 내세에 영생을 얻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이 땅에서도 풍성하고 할렐루야. 내세에서도 상급이 크고 할렐루야. 그러니까 하나님은 두 개를 다 주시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신령한 은혜를 주셔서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하시고 영원한 상급을 크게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도 잘 되기를 원하셔요. 둘 다 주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한 가지 우리가 해야 될 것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뭐냐? 싸워라 라는 거예요. 싸워라. 이를 위해서 싸워라.
자, 첫 번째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무엇을 얻기를 원한다면 반드시 싸워야 된다는 것은 이 진리를 깨달으셔야 돼요. 무슨 얘기냐면 어떤 사람들은 오해를 합니다. 아, 영적인 축복, 그죠? 영생의 상급들, 또 하나님을 깊이 아는 것, 이것은 하나님만 열심히 추구하면 되지 무슨 싸움이 필요 있겠어, 이렇게 오해를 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신령한 축복도 싸워야 되는 줄 여러분 아시길 바랍니다. 싸워야 되는 거예요. 왜냐? 그 신령한 축복이 오지 못하도록 가로막는 영적인 세력들, 마귀의 세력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 친밀함으로 나아가는 것을 방해하는 어둠의 세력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자, 이 오늘 우리 말씀을 봤어요. 자, 십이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영생을 취하는 거에도 뭐가 필요하다? 싸움이 있어야 된다. 싸움이, 싸움이. 요한복음에 보면 영생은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영생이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친밀할수록 내 안에 영생이 채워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을 알 수, 알 수, 알면 알수록 하나님의 영생이 내 안에 채워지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조차도 뭐가 있어야 된다? 싸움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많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걸 놓치고 있어요. 여러분, 싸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영원한 상급도 풍성하게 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의 풍성함도 마찬가지. 하나님께서 가나안의 그 풍성함의 그 땅을, 축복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의 풍성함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했어요. 그런데 그들이 그 풍성함을 취하기까지는 반드시 싸워야 했습니다. 싸워야. 그래서 여호수아 일 장에 보면 너희가 발로 밟는 것마다 다 너희 땅이 되게 하리라. 발로 안 밟으면 <laughs> 너희 땅이 아니라는 거예요. 싸워서 그 땅을 밟아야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싸우시길 바랍니다. 싸워야 돼요. 우리 옆 사람 축복하세요. 싸웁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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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도 이 땅에 오신 목적 중에 하나가 마귀의 일을 멸하러 왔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귀의 일을 멸하러 왔다. 자, 무엇을 얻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을 얻기 위해서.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저와 여러분을 영생을 주고 저와 여러분을 저 지옥에서 건져서 저와 여러분을 얻기 위해서 예수님도 싸우셨어요. 마귀의 일을 멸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싸우신 것처럼 싸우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진리 하나를 가르쳐 주시는데, 너희가 무엇인가를 얻기를 원한다면 그것이 신령한 것이든 아니면 이 땅의 축복이든지 간에 반드시 싸워야 된다.
싸우지 않고는 얻을 수 없다. 여러분 삶 속에도 풍성한 재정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싸우셔야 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화평이 있기를 바랍니다. 싸우셔야 합니다. 신기하죠? 싸워야 화평해요. <laughs> 영적인 대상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의 가정이 견고하게 세워지기를 축복합니다. 싸워야 합니다. 여러분의 행하는 일의 앞길이 확확 열려지기를 예수 이름 축복합니다. 싸워야 됩니다. 싸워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원하시는 것은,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싸우려고 하는 의지를 내 속에 불듯 이렇게 세워라는 거예요. 싸우려고 하는 의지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싸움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바로 이 싸우려고 하는 의지입니다. 의지, 의지. 의지가 꺾이잖아요. 싸우려고 하는 의지가 꺾이잖아요. 그러면 그 싸움은 이미 진 거예요. 마귀도 이걸 잘 압니다. 잘 알아요. 또 뭘 잘하느냐? 싸우면 자기가 질 줄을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예 처음부터 싸울 의지가 없도록 만들려고 하는 것이 바로 마귀의 전략입니다. 그래서 두 가지 전략을 가지고 하는데, 첫 번째는 무지예요. 무지. 싸워야 된다는 이 진리 자체를 모르게 만듭니다. 아, 뭔가를 얻으려면 내 인생에 싸워야 되는구나, 이거를 모르게 만들어요. 그저 생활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잘 안 되잖아요? 그러면 시세 탓을 하게 만들어요. 아, 요즘 시세가 원래 지금 이 시대가 어려운 시대야. 어? 경제적으로 어렵고 여러 가지 상황들이 안 좋은 시대야. 이렇게 해서 넘어가게 만들어요. 여러분, 한 사람이 환상을 보았어요. 그리스도인들에 대한 환상을 보았습니다. 그 환상 중에 이 사람이 군복을 입었는데 군복이 다 찢어지고 헤어졌어요. 아, 이 사람이 정말 군인인가? 라고 할 정도로까지. 사실은 크리스찬이면 누구든지 하나님의 일꾼으로 부르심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군인으로 부르심을 받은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왜냐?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는 싸움이 있기 때문에 군인으로, 하나님의 군인으로, 군사로 부르심을 받았다는 거예요. 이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근데 이 사람은 그걸 모른 거예요. 그래서 옷은, 이 군복은 다 헤어지고 칼은 녹슬고 한 번도 사용해 본 적이 없는 칼처럼 녹슬고, 심지어는 귀신이 그 머리 위에 올라타가지고 말처럼 올라타서 온갖 더러운 오물들을 그 생각 속에 막 집어넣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을 조종합니다. 그래서 인생을 망가뜨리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은 자기 인생이 왜 망가지는지도 모르고 그렇게 망가지는 거예요. 왜냐? 싸움이 있다는 것을 모르기 때문에 그 인생 자체가 망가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싸움이 있다는 것을 깨달으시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예, 여러분 자녀를 위해서도 여러분이 싸워주셔야 돼요. 여러분 자녀가 싸움에 대한 것을 모른다면 여러분이 싸워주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의 남편이 싸움에 대해서 모른다면 여러분 싸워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가 알기 전까지는 싸워주셔야 돼요. 대신. 여러분 싸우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마귀의 전략 중에 두 가지인데, 아예 처음부터 싸울 의지를 발휘하지 못하도록 하는 것. 왜냐? 싸우면 자기가 지니까. 지도록 돼 있으니까. 그 첫 번째, 무지하게 만들어요. 두 번째는 두려움을 갖게 만듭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싸우려고 하는 의지를 꺾어버리는 거예요. 두렵게 만들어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도 보면 기드온이 바로 그 두려움 때문에 싸울 의지가 없는 것을 봅니다. 자, 우리 한번 보죠. 한번 찾아보죠. 자, 십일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십일 절에 기드온이 미디안 사람에게 알리지 아니하려 하여, 당시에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미디안의 축에서 통치를 받았어요. 미디안에 의해서 아주 압제를 받았어요. 압제를. 그래서 뭔가 좋은 것이 있으면 미디안이 다 빼앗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알리지 않으려고, 왜? 알리면 보이면 빼앗기니까. 그래서 그 빼앗음에 대한 두려움, 미디안 군대가 와가지고 자기 좋은 걸 다 빼앗을까 대한 이 두려움, 이것 때문에 어떻게 하느냐, 몰래 밀을 포도주 틀에서 타작하더니, 두려움이. 그리고 자기가 군사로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조차도 모르고 싸우면 이길 수 있다는 것조차도 모릅니다. 두려움 때문에 지금 싸울 의지를 발휘하지 못하고 있어요. 바로 그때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자를 보냅니다. 기드온아, 큰 용사여 일어나라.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도다. 여러분, 이 시간 마치 기드온에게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듯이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에게 보내고 계시는 것입니다. 일어나라, 큰 용사여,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도다. 우리 옆 사람 알려주세요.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하신답니다. 그래서 기드온이요, 그 말씀을 붙들고 일어났어요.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십육 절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리니 반드시 너와 함께 할 것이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약속하십니다. 반드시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네가 싸울 의지로 나아간다면 반드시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예, 실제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잖아요. 여러분, 기드온이 싸울 의지를 발휘했더니, 전에 싸울 의지가 없었을 때는 맨날 압제를 당하고 좋은 것을 다 빼앗고 그 인생이 다 망가졌는데, 싸울 의지를 발휘했더니 하나님께서 그 싸울 의지가 있는 기드온과 함께 하셨어. 미디안을 쳐서 부수고 승리를 거두게 하시고 사십 년 동안 평강을 주십니다. 여러분, 이러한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싸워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한 분이 그런 얘기, 목사님 같이 팔려야 되는데 계속 기도해야 되겠죠? 여러분, 싸우시기 바랍니다. 싸우세요. 우리 옆 사람 다시 한번 축복하세요. 꼭 싸우셔야 됩니다. 아멘. 싸우는 자는 반드시 얻게 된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수없이 많은 군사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무도 싸울 의지를 발휘하지 못했어요. 골리앗 앞에서 두려움 때문에. 그러나 단 한 사람, 싸울 의지를 발휘한 사람 다윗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갔습니다. 여러분, 그 싸울 의지를 발휘한 바로 그 사람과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골리앗을 쓰러뜨렸어요. 여러분, 큰 장수와 함께한 게 아닙니다. 싸울 의지가 있는 사람과 함께 하셨어요. 이걸 기억하셔야 돼요. 사울왕 밑에는 수없이 많은 장군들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도 이길 수가 없었어요. 왜? 처음부터 싸울 의지가 없었기 때문에. 그러나 어린 소년 다윗이 뭐가 있었느냐? 싸울 의지가 있었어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할렐루야. 너는 칼과 단창으로 나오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나간다. 내 안에는 싸울 의지가 있다. 여러분, 싸울 의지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세우세요. 할렐루야. 이스라엘 여러분 열두 명의 정탐꾼 가운데 열 명은 싸울 의지를 잃어버렸어요. 두려움 때문에. 그러나 두 사람 여호수아와 갈렙은 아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저들은 우리의 밥이다. 싸울 의지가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이 싸울 의지가 있었던 이 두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가나안의 축복을 주십니다. 할렐루야. 누가 얻느냐? 싸울 의지가 있는 사람이에요. 왜냐? 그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셔요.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싸울 의지로 일어나라. 예수의 이름으로 싸워라. 싸우세요. 세 번째로, 이렇게 싸울 때 환경이 바뀌어진다. 싸울 때. 기드온이 그렇게 나가서 싸웠습니다. 그 전에는 오랫동안 미디안의 압제를 받았지만 다 좋은 것은 다 탈출당해서 다 그냥 가난에 찌들어 있는 거예요. 그러나 기드온이 일어나서 나가서 싸웠을 때 승리를 거두고 사십 년 동안 평안을 가져와요. 사십 년 동안. 환경이 바뀌어져요. 환경이. 싸우면 환경이 바뀌어집니다. 싸우면, 싸우면. 응?
우리가 티비 화면을 잘 알잖아요. 컬러풀하게 막 온갖 모습들이, 아름다운 모습들이, 멋진 모습들이 나오잖아요. 여러분, 때로는 시커먼 것들이 나오잖아요. 무엇에 의해서 그렇게 달라지나요? 티비 화면이 보이지 않는 전파에 의해서 달라져요. 보이지 않는 세계에 의해서 보이는 세계가 바뀌어진다는 거예요. 영적인 세계의 싸움에 있어서 보이는 여러분의 환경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재정 상태도 사실은 영적인 것에서 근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이 세워지는 것도 영적인 상태가 근원이 되는 거예요. 보이는 것은 보이지 않는 것으로 말미암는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 여러분 싸워야 돼요. 믿음의 싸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믿음의 싸움을 싸우시기 바랍니다. 제가 여러분 그 얘기를 했잖아요. 처음에 교회 개척할 때 구암동에서 귀신들하고 싸웠다고. 들어갔을 때 너무너무 참 척박하고 거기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라고 좀 했어요. 근데 거기서 계속해서 싸웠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싸우고 보혈로 싸우고 싸웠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싸우고 나니까 어떻게 하느냐, 환경이 달라지는 거예요. 농작물이 하나도 안 됐던 그 땅이 농작물이 그렇게 잘 되는 거예요. 씨앗을 심는 대로 풍성하게 나오는 거예요. 호박이 이렇게 큰 거예요. 앵두가 나오고 심는 대로 잘 되는 거예요. 여러분 지네가 떠나가고 뱀이 떠나가고 환경이 달라지는 거예요. 이기니까 달라지는 거예요. 여러분 처음부터 싸울 의지가 없어서 아예 그 상태로 내버려 두면 여러분 계속해서 어둠의 세력은 치고 들어와서 가정을, 기업을, 인생을 완전히 다 망가뜨리는 거예요. 여러분 내버려 두지 않기를 바랍니다. 싸우시기 바랍니다. 우리 옆 사람 축복하세요. 싸웁시다. 싸우면 바뀌어집니다. 예, 싸우면 바뀌어져요. 싸우면. 문제는 싸울 의지가 없어서 싸우지 않기 때문에 문제지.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러므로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싸워라. 내가 도와줄 것이다. 싸우면 반드시 이기게 될 것이다. 오늘 말씀이 그거잖아요. 결론적으로 말씀하시는 것은 내가 그렇게 싸울 의지를 가지고 일어난다면 내가 너와 함께 하여서 미디안 군대를 한 사람 치듯이 할 것이다. 그래서 너의 인생이 바뀌어지게 될 것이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이미 큰 권세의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 이름으로 귀신을 내어 쫓으라. 할렐루야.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세를 내가 너에게 주었다. 오늘부터 싸우셔서 기드온처럼 싸울 의지를 일으켜 세워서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여러분의 인생에 하나님의 평강이 부어지고 환경이 달라지게 될 것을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기도할 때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이 말씀을 붙들고 내가 싸우겠습니다. 기드온이 일어나서 싸운 것처럼, 다윗이 일어나서 싸운 것처럼, 갈렙이 일어나서 싸운 것처럼 내가 믿음으로 싸우겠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영생과 또 이 땅에서 풍성한 축복들이 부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여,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일어나서 싸우라 라고 말씀하신 아버지 하나님, 할렐루야. 기드온이 일어나서 두려움 가운데 싸울 의지가 없었던 기드온이 하나님의 은혜로 일어나서 싸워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사십 년 동안의 평안을 이스라엘에 가져왔던 것처럼 여기 모인 자녀들 아버지 하나님 싸울 의지로 일어나서 예수 이름으로 싸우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싸움으로 삶 가운데 하나님의 풍성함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영생의 축복이 나타나게 도와주시옵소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영생의 놀라운 신령한 축복도 싸움으로 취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뿐만 아니라 이 땅의 풍성함도 싸움으로, 가난의 축복도 싸움으로 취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우리 감사합니다. 기드온에 말씀하신 것처럼 기드온아 일어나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서 미디안을 칠 때 한 사람 치듯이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여기 자녀들 미디안 군대 수없이 많이 다가오는 어둠의 세력들이라 할지라도 한 사람 치듯이 쳐서 이기는 그런 능력과 권세와 풍성함이 나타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여기 모인 자녀들마다 이김의 능력과 권세들이 나타나게 될지어다. 싸울 의지가 불듯 일어나게 될지어다. 할렐루야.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함께 하시고 기름 부어주신 아버지 감사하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간구를 들으시는 아버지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